다음 주에 당장 너무 중요한 행사가 있는데 아, 이거를 그냥 갈 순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방송하시는 배우분들이나 뭐 아이돌분들이나 연예인분들이나 그리고 예비 신부분들, 갑자기 진짜 중요한 데이트나 뭐 소개팅이나 이런 걸 앞두고 뭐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데, 안녕하세요. 청담리투의원 김재림 원장입니다. 제가 좀 제 입으로 말하기는 그렇지만 그래도 종종 좀 동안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듣는 편인데, 제가 생각보다 이제 나이가 좀 더 있긴 한데 아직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병원을 이렇게 하면서 어쨌든 시술 접근성이 좋은 편이고 그래서 이런저런 시술을 많이 받아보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런 것들이 나름 내 동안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것들을 시술을 좀 TOP6 정도를 뽑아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스킨보톡스 시술인데요. 사실 이 스킨보톡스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많이는 받지 않는 시술인데, 그 이유는 이게 좀 아파요. 많이 아프고 잘 놔도 좀 바늘자국 같은 게 좀 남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아픈 걸 좋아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많이 받진 않지만 그래도 넣은 거는 받기는 받고, 그리고 가장 좀 쉽게 받을 수 있는, 접근할 수 있는 시술인 것 같고, 많은 분들에게는 이것만 잘 받아도 어느 정도는 동안의 효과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넣어 보았는데요. 스킨보톡스는 이제 아래쪽에 놔주면 약간의 리프팅 효과를 내기도 하고, 모공 있는 쪽에 놔주면 피지 분비를 좀 조절하면서 모공이 좀 tightening 되는 효과까지 느낄 수 있고, 맞고 나서 피부가 좀 잘 받는 분들은 좀 뽀얘지거나 환해지는 느낌도 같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통증과 바늘 자국이 생기는 것만 제외하면 비교적 간단한 시술로서 동안을 유지하는데 또는 동안을 빠르게 만드는데 도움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소프웨이브 시술인데요. 굉장히 많이 알려졌다고 생각은 하는데 아직도 모든 사람들이 아는 시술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소프웨이브는 간단히 설명하면 피부 아래에 가장 얕은 깊이 1.5mm의 열 에너지를 선으로 이렇게 깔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열선을 쫙 깔아주니까 피부 진피층에 자극이 돼서 콜라겐이 생기는 시술인데, 다른 안티에이징 시술에 비해서 피부가 조여지고 잔주름이 흐려지는 효과가 꽤 좋아요. 그래서 그 효과를 시술하고 한 2주, 4주 뒤부터 느끼면서 3개월 뒤까지 좋아지고, 뭐 이론적으로는 1년에 한 번만 해도 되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더 자주 하시는 거 상관은 없고, 통증은 꽤 있는 편이지만 그래도 하고 나면 피부가 착 좀 달라붙는 느낌이 잘 나기 때문에 미묘하게 얼굴이 좀 이렇게 펼쳐지면서 처지는 것들이 많이 해소되기 때문에 소프웨이브만 잘 받아도 저는 3, 4년은 어려 보이는 거에 잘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쥬베룩 시술인데요. 사실 쥬베룩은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시술을 할 수 있어요. 뭐 쥬베룩 볼륨도 있고 피부 쥬베룩 스킨도 있고, 그리고 이 쥬베룩을 손주사하는 방식도 있고 기계 주사하는 방식도 있고 포텐자라는 레이저와 같이 할 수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미라젯이라는 장비를 활용해서도 넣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어떤 형태로 맞으시더라도 쥬베룩이라는 물질 자체가 피부 안에 들어가게 되면 콜라겐을 생성하도록 자극을 시키는데, 우리의 피부는 점점 얇아지는 방향이 되기 때문에 이 쥬베룩을 올바르게 너무 뭉치지 않게 잘 필요한 사람에게 고르게, 사실 시술 방식에 따라 굉장히 좀 편차도 생길 수 있고 결과도 좀 기다려야 나오는 편이긴 하지만 원리상으로, 그리고 실제 우리가 했을 때, 제가 시술했을 때 환자분들의 체감상에서도 피부가 탄탄해지거나 두꺼워지는 체감, 이게 피부가 젊어지는 건데 이 체감에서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이게 이어지면서 동시에 점점 동안으로 만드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쥬베룩 시술 또 한번 꼽아봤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써마지 시술인데요. 사실 써마지는 제 생각에 이러한 시술 리스트에서 빼놓으면 굉장히 아쉬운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양한 고주파 시술들이 써마지의 빈자리 또는 대체하기 위해서 많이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써마지가 피부가 점점 두꺼워지고 치밀해지고 또 탄탄해지고, 잘 받는 분들은 약간 광도 나고 피부 결도 좋아지고 모공도 조여지는 이러한 복합적인 것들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써마지 시술을 꾸준히 받아주는 것이 혼자의 그 자기만 그 얼굴의 피부가 좀 멈춰있는 느낌을 낼 수 있고, 그게 곧 동안이니까 써마지를 좋은 시술의 예로 넣어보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엠페이스 리프팅인데요. 사실 굉장히 최근에 핫한 리프팅이지만 어떤 면에서는 뭐 피부의 젊어짐이나 뭐 얼굴의 리프팅 이런 개념을 떠나서 가장 얼굴을 동안의 느낌으로, 나의 젊었을 때 얼굴의 느낌으로, 또는 지금 젊더라도 자기의 가장 피크 포인트, 가장 좋았던 탱글하게 올라붙은 그 젊은이의 얼굴의 느낌을 내는 방향성으로 설계된 것이 엠페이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유일한 주의사항은 엠페이스를 했을 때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를 제대로 알고 해야 불필요한 기대도 없고 그게 필요한 사람들이 선택을 해서 만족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한 부분만 잘 고려를 하거나 상담을 받고 하신다면 엠페이스가 실제로 동안을 만드는 느낌에서는 꽤 잘 설계된 그런 리프팅 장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동안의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중안면이 많이 늘어지지 않는 것이 되는데요. 이 중안면 리프팅을 잘하도록 가장 특출나게 하는 것이 저는 엠페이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동안이라는 관점에서 엠페이스가 굉장히 탁월한 옵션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티타늄 리프팅인데요. 티타늄 리프팅을 제가 넣은 이유는 약간 급한 사람들을 위해서 <laughs> 함께 넣어봤어요. 티타늄 리프팅이 유독 뭐 동안을 잘 만든다 이런 개념보다는 티타늄 리프팅의 가장 큰 장점은 즉각적인 효과와 환자나 고객 선택을 잘했을 때, 자기 얼굴이 그거와 잘 맞을 때 티타늄 리프팅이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입니다. 다음 주에 당장 너무 중요한 행사가 있는데 아, 이거를 그냥 갈 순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티타늄 리프팅을 하는 게 빠른 일단 급한 불 끄는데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방송하시는 뭐 배우분들이나 뭐 아이돌분들이나 연예인분들이나 그리고 예비 신부분들, 그리고 갑자기 진짜 중요한 데이트나 뭐 소개팅이나 이런 걸 앞두고 뭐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데, 물론 티타늄도 좀 안 맞는 분들이 있고 되게 잘 맞는 분들이 있어요. 뭐 이거는 이제 상담을 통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봐야겠지만 어찌됐건 좀 급하게 동안을 만든다, 또 티도 안 나야 된다, 자국도 안 나야 된다, 아픈 것도 싫다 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동안 시술 리스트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려보았고요. 아마 이 대부분의 시술들을 제가 이전에 영상을 통해서 소개드린 적이 있을 거고, 그걸 아마 요 위쪽에 아마 띄울 텐데 좀 더 관심이 있거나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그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